자, 네, 안녕하세요. 시한폭탄입니다. 네. 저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요, 있는데, 그, 제가 몇 주 전에 아오니 대저택을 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, 친구들이 일이 생겼대요, 갑자기. 일이 생겼다는데, 그래도 공지를 올려야 되는데 또 깜빡하고 제가 안 올렸어요. 깜빡하고 제가 안 올렸거든요. 죄송합니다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플레이하지 않고요. 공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공지가 뭐냐면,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아오니 대저택 실패했고요. 다음에 제가 또 치-, 어, 기회가 된다면 친구랑 친구들, 지금 그 누구냐, 테니님하고 섀도우님하고, 제 옆에는 항상 섀도우님이 계시고요. 네, 섀도우님하고 테니님, 그 다음에 사냥꾼님, 로이드님, 아, 로이드님이 아니구나, 로키님, 로이드님하고, 아, 로이드, 아, 로키님, 그 다음에 사냥꾼님, 테니님, 섀도우님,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한번 한 번 더 찾아뵐 거고요. 그리고 제가 기회가 된다면 그 친구들한테 게임캐스트 한번 해보라고 노력하겠습니다. 일단 공지는 이렇게 마치겠고요. 아, 그리고요. 이거 스크, 스크, 아, 지금, 아, 테니님이 제 동생이잖아요. 아, 테니님이란다. 그, 섀도우님이 제 동생이에요. 옆에 있기 때문에. 조용히. 네. 하여튼, 네, 그거 스크립트 적용과 그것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심. 그러면은, 추천은 못해드려도 구독, 댓글은 달아, 아, 댓글은 못해드려도 구독과 추천 누르고 가겠습니다. 진심입니다. 그 스크립트 여기 더 댓글에다가 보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고요. 이상 공지 마치겠습니다. 이상 시한폭탄이었고요. 네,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녕. 뿅.